농부의 아내. 남연조. 힘들고 괴로울 때 웃어야 하고 지칠 때도 참아야 함은 당신이 나를 보고 있는 까닭입니다. 용기 주려고 미소 잃지 않고 지친 마음을 다독여야 함은 당신께 힘을 보태기 위함입니다. 피곤함을 콧노래로 견뎌내고 산들 바람의 근심 날림은 당신께 행복을 주기 위함입니다. 눈 오는 겨울, 뜨끈한 구들장에 고단한 몸 달랠 수 있음은 당신과 행복 갖기 위함입니다. 행복 갖기 위함입니다.